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씨모어의 티제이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의 썸네일을 어, 영화 뷰티풀 마인드의 한 장면을 활용해 봤는데, 제약유통산업 분석하는데 무슨 뷰티풀 마인드냐, 생각보다 비슷한 점이 좀 많아서 <laughs> 활용해 봤던 거고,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말미에 좀 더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자, 오늘 내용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 기억나시죠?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픈 지난 영상에서 이 value chain이 완성될 때까지의 과정을 설명드리면서 피비엠이 어떻게 제약유통산업의 헤게모니를 쥐게 됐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간단하게 다시 한번 언급하자면 피비엠이 어떤 약이 보험의 보장을 받고 보험의 보장을 받더라도 어느 정도 수준까지 커버될 수 있는지 이것을 결정하는 포뮬러리 작성 권한을 가지고 제약유통산업의 판을 흔들어 버렸다. 결론은 그거였죠. 그러면서 피비엠이 자신들이 잘하고 있는 영역뿐만 아니라 이제는 도매상의 영역까지 이 부분 건드리면서 도매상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고, 도매상이 이제부터 본격적인 반격에 나서는데 오늘 내용이 이 반격에 대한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도매상들이 피비엠의 공격으로부터 자신들의 영역을 방어하고 나아가 제약유통 시장에 주도권을 다시 한번 가져오기 위해서 구사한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이 부분. 이 부분은 어떤 약을 처방할지 마지막으로 결정하는 의사들을 도매상이 공략하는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 피비엠이 특수의약품 시장으로 자꾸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특수의약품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타이레놀 이런 게 아니라 항암제 같은 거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굉장히 고가의 약품이고 중증 질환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는 이런 주사제라고. 그러다 보니 환자들이 자기가 원하는 약, 자기 입맛대로 고르는 게 아니라 의사들이 이 약이 좋습니다, 이걸로 치료하시죠 하면 대부분 따를 수밖에 없죠. 이런 특수성에 착안해서 도매상이 의사 네트워크를 조직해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도매상이 A라는 의사 네트워크를 만들고 그 네트워크에 의사들을 막 초청해서 가입을 시킵니다. 도매상이 조직한 의사 네트워크에 의사들도 가입할 요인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 도매상에서 어떻게 해주느냐, 네트워크에 가입하면 의사들이 환자 치료만 하면 되게 모든 편의를 다 봐주는 거예요. 병원 내 재정 상태도 체크해주고 세무관리도 해주고 그 다음에 보험 청구관리도 해주고 환자 이력관리, 전산관리도 해주고 심지어는 병원 내 재고관리까지 도매상에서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도매상들의 의사 네트워크 규모가 점점 점점 커져갈 수밖에 없게 됐고, 결국 의사 네트워크가 커지면 제약사에 대해서 바잉 파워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도매상이 제약사 찾아가서 너네 항암제 좋은 거 있던데 이 항암제 우리 조건에 맞춰주면 우리 네트워크에 있는 의사들이 모두 사용할 수 있게 해줄게. 좋은 안을 제시해봐. 이렇게 협상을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피비엠이 운영하는 특수의약품 약국에 어, 항암제를 공급하고 있는 제약사가 있다. 그러면 그 제약사 찾아가서 너네 피비엠한테 너네 항암제 공급하고 있던데 어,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 우리 의사 네트워크에서 니네 항암제 아예 안 써버린다. 그렇게 알아. 이렇게 협박을 할 수도 있고. 근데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의사들이 체면이 있지. 도매상이 운영하는 네트워크에 굳이 가입을 할까? 근데 미국 상황을 보면 예를 들어서 종양학 네트워크라는 게 있는데 이 종양학 네트워크에 미국에 있는 대부분의 의사들이 다 소속돼 있어요. 그리고 이 종양학 네트워크를 미국 내 일 등 제약유통 도매상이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항암제 같은 것들을 만드는 제약사에서는 이 도매상의 입김을 <laughs> 무시할 수가 없어요. 이 도매상이 야 저기 피비엠이 운영하는 약국에 넣지마 그러면 실제로 약 공급을 끊어버리기도 하고요. 아무튼 첫 번째 전략은 도매상이 의사 네트워크를 조직해서 물량을 컨트롤한다. 그리고 두 번째 전략, 요거 요 부분은 유통사업자 본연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예요. 특수의약품 같은 경우는 일반 경구제하고 달라서 유통 노하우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콜드체인, 냉장물류 같은 유통 인프라도 확실하게 갖춰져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 피비엠이 단기간에 이런 유통 노하우를 갖출 수도 없고 유통 인프라를 구축하기에는 투자비가 너무 크기 때문에 결국 도매상들로부터 약품을 받을 수밖에 없고, 경우에 따라서는 제약사가 도매상을 건너뛰고 약품을 뭐 피비엠이나 다른 사업자들한테 공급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도매상이 여기 보시면 차지백이라고 있는데 이 차지백 옵션을 제약사한테 걸어버려요. 차지백 옵션이라는 게 뭐냐면 제약사가 만약에 도매상보다 다른 곳에 더 싸게 약품을 공급한다 그러면 그 차익만큼 제약사가 도매상한테 다시 돌려줘야 되는 이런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제약사 입장에서 보면 결국 도매상을 건너뛰어봐야 그게 그게 거죠. 결국은 도매상한테 차익을 돌려줘야 되는 거니까. 되게 제약사 입장에서 보면 불합리한 옵션 계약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를 따를 수밖에 없는 게 도매상에서 만약에 어떤 제약사가 이 옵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너네 제약사가 생산하는 다른 약들 우리가 유통 안 해버린다. 이거 무조건 받아들여라. 아무튼 제약사 입장에서는 눈물 머금고 이 옵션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도매상의 두 번째 전략, 이건 거죠. 도매상 유통사업자 본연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 지난번 영상도 그렇고 이번 영상도 그렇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제약사들이 굉장히 <laughs> 미국 시장에서 동네 북인 것 같은데 실제로 큰 회사들 말고는 다들 동네 북이 맞아요. 유통사업자나 이런 피비엠한테 휘둘릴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제약사가 미국 시장에 들어가는 게, 특히 직접 들어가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서 큰 제약사들과 파트너십을 맺지 않으면 약을 팔 수 없다, 그런 거예요. 아무튼 도매상이 이런 방식으로 피비엠의 공세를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잘 방어해 왔고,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도매상들 회사 주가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대 이후로 계속 우상향이에요. 거의 마이크로소프트 못지않은 우상향. 자, 아무튼 피비엠하고 도매상의 관계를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가장 큰 차이가 피비엠은 약의 수요를 결정하고 도매사업자는 약의 공급을 결정한다. 뭐 이런 것 같아요. 피비엠은 어떤 약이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나, 이 권한을 가지고 시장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도매상은 환자가 실제로 어떤 약을 투여받는가 최종 결정권을 가진 의사 네트워크를 통해서 제약유통 시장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이렇게 요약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 내 제약유통 시장에서 피비엠과 도매상은 서로 경쟁도 하지만 거의 협력하는 관계에 가까운 그런 구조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서로 계속 치고받고 치고받고 공격해봐야 제살 깎아먹기, 서로 수익성만 악화되니 적당한 선에서 지금 균형점을 찾고 서로 이 균형점을 침범하지 않고 유지해가면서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는 거죠. 이러한 상황을 여기 보시면 내쉬 균형이라고 하는데, 이 내쉬 균형이라는 용어 때문에 오늘 영상의 썸네일을 뷰티풀 마인드에서 가져왔던 겁니다. 영화 뷰티풀 마인드에서 그 러셀 크로우가 나오는데, 러셀 크로우가 연기했던 그 사람이 존 내시라고 이 내쉬 균형 이론을 논문으로 발표한 사람입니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투자자 입장에서 내쉬 균형이 무슨 의미가 있냐. 제 경험상 어떤 산업이 내쉬 균형 상태다 그러면 회사 몇 개만 잘 고르면 계속 들고 있어도 수익이 나요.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이 꼭 나오더라고요. 반면 내쉬 균형이 이루어질 수 없는 이런 산업들 있잖아요. 대표적인 게 이천 년도 중후반, 이천십 년도 들어서까지 반도체 산업인데, 이때는 한국, 일본, 미국 업체들 간에 계속 치킨 게임이 진행이 됐었죠. 한 놈 떨어져 나갈 때까지 계속 단가를 낮추는 단가 싸움. 그리고 최종 승자는 디램에서 삼성이 됐고. 그러니까 반도체 산업 같은 경우는 비슷한 제품으로 여러 업체가 경쟁을 하다 보니 단가 싸움에서 나머지가 다 떨어져 나가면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한 회사가 모든 시장을 먹게 되는 거니까 그때까지 투자자들은 기다렸다 투자를 하면 되는 거죠.
반면 이 내쉬균형 상태의 산업은 같은 제품으로 경쟁을 하는 게 아니고 동일한 산업 내에 있지만 분야가 다른 거죠. 그러다 보니 상대방이 전략을 바꾸기 전까지 우리 쪽도 전략을 안 바꾸고 그대로 유지해 가는 거죠. 근데 만약에 동일한 제품을 생산하는 두 사업자가 이런 상황을 유지한다 그러면 서로 담합이겠죠. 담합으로 과징금 맞고 철퇴 맞고 하는데, 도매상과 PBM 같은 경우는 그런 관계가 아니다 보니 이 상황을 계속 유지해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PBM 회사 몇 개, 도매상 몇 개 중에서 괜찮은 회사 한두 개 정도 골라놓고 그냥 잊어버리면 어느 순간 주가가 두 배가 있고 세 배가 있고 네 배가 있고 그럴 거예요. 나중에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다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별로 관심도 없는 제약 유통산업을 제가 하자고 했던 이유도 바로 이 내쉬균형을 설명드리기 위해서예요. 제약 유통산업이 대표적인 내쉬균형 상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산업 분석하실 때 이런 내쉬균형 상태다 그러면 적당한 회사 사가지고 잊어버리세요. 그러면 계속 주가는 올라요. 뭐 제가 이 페이지에 협력 이렇게 있고 경쟁 이렇게 있고 엄청 글 많이 써놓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 한 번도 안 하는 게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요거다. 내쉬균형이다. 협력이나 경쟁관계는 그냥 이 영상 멈춰서게 해놓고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오늘의 키는 내쉬다. 그래서 그동안에 산업 여러 개 봤었는데 원전부터 시작해서 각 산업마다 시사점들이 하나씩 다 있어요. 이 시사점을 숙지하시고 여러분들이 어 제가 없더라도 다른 산업 분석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은 종목 분명히 찾을 수가 있고, 제 영상에서 언급된 회사가 그 다음날 주가가 이십 퍼센트 뗐네, 삼십 퍼센트 뗐네 아무 의미 없어요. 며칠 뒤면 다 떨어져요. 급등을 하면 어느 순간 조정받아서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지지받고 올라가기도 하고, 이런 게 주식이니까 중요한 거는 얼마나 오래 가져갈 수 있느냐. 주가가 조정이 오더라도 본인이 회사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계속 들고 있어도 되고, 손절할 게 아니라 물량을 늘려가는 기회로 삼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래도 이 회사가 더 갈 것 같은 확신이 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추매하는 거고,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산업을 공부하고 회사를 공부하고 알아야 우리가 버티고 추매하고 물타고 할 수 있으니까. 자, 아무튼 이번 영상까지 해서 제약유통 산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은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종목 찾기에 들어갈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